그리고 마지막으로 팔 번 차밍 큐피드까지 출발대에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서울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육 등급 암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안쪽 말들이 출발이 좋습니다. 일 번 용암사랑, 이 번 파사퀸, 삼 번 문학댄스, 그리고 사 번 대한코코즈까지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안쪽을 노리는 말이 구 번 글로리데이, 그리고 관심을 모으는 한가운데 육 번 라온 피날레까지 선두권 자리다툼 치열합니다. 게이트의 이점을 살린 일 번 용암사랑이 가장 앞선 채로 뒷직선주에서 삼 코너 먼저 진입하면서 안쪽을 선점했습니다. 그 바깥쪽으로 삼 번 문학댄스와 사 번 대한코코즈 이, 삼 위로 따르고 관심 모으는 육 번 라온 피날레가 사 위권에서 안쪽 칠 번 원더풀 튠업과 함께 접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 구 번 글로리데이, 팔 번 차밍 큐피드, 이 번 파사퀸, 십 번 사하라로즈, 오 번 스마트 워리어 순으로 따르면서 사 코너 선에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용암사랑입니다. 디에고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용암사랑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는 삼 번 문학댄스와 육 번 라온 피날레, 그리고 사 번 대한코코즈가 따라붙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앞서 있는 일 번 용암사랑 결승선 전방약 백오십 미터 지점 먼저 돌파하고 있습니다. 일 번 용암사랑의 바깥쪽에서 삼 번 문학댄스와 육 번 라온 피날레가 추가합니다. 선두는 일 번 용암사랑입니다. 디에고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용암사랑이 우승을 차지했고 그 뒤를 삼 번 문학댄스와 육 번 라온 피날레였습니다. 일 번 용암사랑, 경주 시작 전 가장 많은 관심을 모은 말은 육 번 라온 피날레였고 일 번 용암사랑은 관심권의 말이긴 했습니다. 하지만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내면서 용암사랑 우승, 디에고 기수도 한국에 와서 첫 승을 기록했습니다.